아, 반갑습니다. 웰스입니다. 자, 팝음악으로 배우는 영어 표현. 자, 오늘은 자, 유명 가수죠. 필 콜린스의 자, Another Day in Paradise. 자, 천국에서의 또 다른 하루라는 곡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아, 그 전에 한번 랄프 맥텔의 Streets of London이라는 곡. 자, 그 곡도 homeless, 노숙자를 노래한 곡인데 이 곡도 비슷한 노래입니다. 자, 그럼 1번부터 9번까지 9문장 자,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one, she calls out to the man on the street. 자, 이제 주인공이 여잔가 봐요. 자, 그 여자는 자, 길거리에 있는 남자에게 소리칩니다. Number two, sir, can you help me? 자, 저 좀 부탁하건대 저 좀 도와주실 수 없나요? Number three, it's cold and I've nowhere to sleep. 날씨가 춥고요. 저는 따로 잘 만한 곳이 없습니다. Number four, is there somewhere you can tell me? 당신이 제게 말해줄 어떤 곳이 있나요? Number five, he walks on, doesn't look back. 자, 그는 계속, 계속 걸어가고 뒤돌아보지도 않습니다. Number six, he pretends he can't hear her. 자, 그는 그 여자 말을 들을 수 없는 것처럼 가식적인 행동을 합니다. 듣지 못하는 것처럼 행동을 해요. Number seven, starts to whistle as she crossed the street. 자, 그가 길을 건너면서 휘파람을 불기 시작합니다. Number seven, seems embarrassed to be there. 자, 그곳에 있는 것이 곤혹스러운 것처럼 보입니다. Number nine, oh, think twice, 'cause it's just another day for you and me in paradise. 자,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냐하면 천국에서 당신과 나를 위한 자, 또 단지 또 다른 하루이기 때문입니다. 라는 노래입니다. 자, 1번부터 자, 9번까지 쭉 한번 연결시켜서 자, 스토리텔링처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주인공이 여자고요. 이제 그 전에 Streets of London에서는 주인공이 남자인데 이제 이 노래에서는 여자입니다. 자, 그 여자가 길거리에 있는 남자에게 자, 소리칩니다. 자, 저 좀 도와줄 수 없겠어요? 날씨도 춥고요. 그 다음에 저는 별도로 잘 만한 곳이 없습니다. 당신에게 말해줄 어떤 곳이 있나요? 자, 그는 계속 걸어가고 뒤돌아보지도 않습니다. 자, 그는 마치 들을 수 없는 것처럼 행동을 하죠. 그리고 길을 건너가면서 휘파람을 불기 시작합니다. 그곳에 있는 것이 난처한 것처럼 보이네요.
그러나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왜냐하면 자, 천국에서 당신과 나를 위한 단지 또 다른 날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곡입니다. 뭐 문법적으로 뭐 크게 볼 건 없고요. 자, 한 두세 개 정도요. 자, 2번에, 아, 3번에 to부정사죠? to부정사가 앞에 나온 nowhere를 꾸며줍니다. 잘 만한 어떤 것도 없다. 그 다음에 5번은 통째로 외우셔도 됩니다. Look back 하면 되돌아보다 형태죠. Look back, 되돌아보다. 아니면 뭐 회고하다 또 되겠고요. 그 다음에 9번 같은 문장도 짧고 간단하죠. Think twice. 다시 한번 생각해라 형태죠. Think twice, I'm think again 이렇게 되고요. Think twice. 자, 이 정도 간단한 표현들 알아두시면 도움될 것 같습니다.